나도 다른 원딜 하고 싶다.
맞는 것 같은데 얘네들?
어, 매칭 됐대.
카인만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카인 백 퍼센트다. 쟨 카인밖에 안 해.
카인 나오면 나 뭐해? 또 틀비해?
어.
나 뭐 해야 돼 그러면?
아,
클레어?
클레어?
그래요?
어, 클레어면 나 마를렌.
어, 그럼, 오케이.
나 뭐가?
루드빅 해 그냥.
어, 클레어면 나 마를렌.
그냥 루드빅 해. 루드빅이 제일 낫잖아.
나도 누르드빅해.
지금 님 요즘 벨저도 안 되잖아요. 뺏겼고. 할 수, 할 거 없잖아.
벨저도 뺏기고.
죄송합니다.
<laughs> 할 거 없잖아.
탱송, 탱송합니다. 탱송, 탱송합니다.
노신영 루드빅 오인 처음 등장한다.
어제 이 승 일 패 했어. <laughs> 트롤 때문에. 아, 이 패, 일 패 이 승인가?
일 승 이 패.
아닌데? 일 승 일 패.
어.
아,
아, 너무 짜증났어.
비주류 원 비주류 근딜하니까 편하다. 밴당할 일도 없고.
벤당할 일도 없고, 피 뺏길 일도 없고.
어, 저기 레이팅이 공인가?
뭐야?
레이팅, 어, 레이팅 공이.
레이튼 공인가 본데?
어머나.
어, 레이팅 공이겠다.
레이튼 공이야, 저건.
도일 없으니까 편하겠다 이번 판은.
어, 진짜 난 도일 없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
나 아이작이 왜 이렇게 느낌 없어?
도일이랑 카인 없으니까 얼마나 클린.
나 레이튼 루드빅으로 카운트 칠 수 있는 것 같아. 그 뭐지? 베이스 스텝으로.
그냥 오면은
벨저는 어차피 그냥
되게 좋은 것 같아, 이거.
톡 치면, 오면 톡 치면 되잖아.
나 다음 판에 클레어 할까?
이거 스텝으로 피해도 따라가더라, 이거.
벨전 내가 사도강림으로 뭐 다 씹어 먹잖아.
다음 판에 클레어 할까?
아이작도 뭐, 거-
클레어 좋지.
야, 지금 조합 같다, 조합.
이제 판정 하향돼가지고.
벨저 어차피 그냥 근처에서 팽이 돌리고 있으면은 알아서 지가 일어나가지고 템페 맞아.
누나 클레어 하면 나 탄야 해야지.
<laughs>
비한경류도 맞아.
귀향경로 해도 나한테 가까이 와서 막.
어, 맞아, 맞아.
누나 클레어 하면 나 탄야 해야지.
어차피 어차피 분열 맞으면 어차피 뜰 걸 알기 때문에 알아서 일어나거든. 그럼 어차피 팽이 맞아.
너 왜 여기 있냐?
그렇네.
왜 여기 있냐? <laughs> 원래는 여기 오면 안 되는 거야? <laughs>
난 뭐
원래 오늘 인기가 있어.
계속 하는 캐릭이 다 앨리스야.
모든 걸 받아봤.
그러게.
한 거 보면 저 새끼 앨리스, 앨리스 팔 때 얼마나 지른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야?
쟤들이 레이튼 픽 뺏은 거네. 아, 그렇게 생각해.
그리고 또 카인 와주면 고맙겠다.
카인 없잖아.
아, 그렇네. 클레어 와줬으면 고맙.
저쪽 가서 히어봐. 누군지 아, 보고.
이쪽 벨저였어.
벨저.
아까 걔 분열 한 대 맞았었어.
벨저 중앙으로 간다.
아이작이 나한테 일 대일을 거는데.
니가
이겼어, 이거.
저거 벨저간다, 벨저간다.
주니아야 벨저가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얘 개 잘해. 나 죽겠어, 이러다.
뭐야, 일 대일 졌어? 쓰레기야?
야, 언제 공 뺐다.
원래 쓰레기 물리는데 이거?
어, 쓰레기.
괜찮아? 그러다 모르겠어.
안 죽는다, 안 죽는다.
맞아!
아이작 반피.
야, 하나 물었다. 야, 이, 이, 이사, 이사도.
아이작 컷. 유성창. 하랑 컷.
클레어 컷.
형, 형, 다른 거.
클레어 컷이라고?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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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안 땄다.
함께 한번.
진짜 팔백 들어갔는데, 젠지?
원래.
뭐야.
벨저 개피. 알아서 해. 나 타워 친다.
컷.
클레어 여기 있을 수도 있다.
제가, 제가 할게요. 형, 이거 한번 주세요. 올려, 올려, 올려 왼쪽 보고.
클레어 방금 팔백 뜨면서 피통 안 보였는데.
왼쪽 조심해.
뭐야?
클레어 왔다.
클레어 앞에야.
그 앞. X 앞.
아까 피통 안 보였는데? 왜 안 죽었어?
사퍼 버그.
역시 사이퍼.
뒤로.
옆에.
아니다.
아니야, 공 없어. 일 번 아니야.
이거 그냥 라인전 형식으로 깰게.
어.
올려, 더 빠져, 여기 더 빠져. 너 못 먹어.
컷.
깼어.
나 이거 먹고 올게.
이거 먼저 먹어.
어.
천천히 하자.
트루퍼 어떡할 거야?
슈퍼 먹을 거야. 이거 슈퍼 좀 이따가 가자.
공격인데, 이거? 야, 이 번으로 민다, 그냥.
어.
올려, 올려, 뒤까지 다 먹고 와.
어. 그래서 간다.
애들이 오면 이거 막으러 가고.
분열.
나 중앙 라인.
그냥, 어, 먹어.
나 이거 아래 거냥 먹어?
먹어, 먹으면서 와.
반피.
밖에만 해야 되는데, 밖에만 할게.
나 잡았어,
한 한 번. 실피야. 한 대, 한 대 먹어.
근데 먹어.
애들 오른쪽에 투탱 다 있어. 애들 이거 막는다.
어, 니가 먹어라. 올려. 아, 먹어, 먹어.
그냥 이렇게 라인 유지하자.
중앙에, 어.
이거 그냥 라인 천천히 밀게요.
아이작.
이거 그냥 라인전 형식으로 긁어도 될 것 같긴 한데.
애들 이렇게 유지되네 이제.
레퀴엠, 아, 레퀴엠 각, 각 보면서 하나씩 찍으면 되니까 너무 편한 것 같다.
왼쪽 라인 쭉 밀어도 돼. 애들 오른쪽에 있어.
아, 마를렌 할 때는 배트를 다 깨야 돼.
오른쪽에 클리어 있다. 별도 있고.
잘 안 보여.
맞아.
왼쪽 먹을게.
오른쪽 그냥 이거 라인 안 밀게.
오른쪽에 하랑도 있어.
왼쪽 조심해라.
오른쪽에 애들 다 있다.
너 이까지 내려오면 먹어라, 돼.
어.
아, 애들 다
하나 같이.
여기, 여기 한번 보고 한번.
있어. 여기까지 밀어도 돼. 애들 여기 다 있.
그거 그냥 짱 밀어. 여기 다 있어.
올려줄게, 너. 먹어, 먹으면 먹어, 먹어.
아, 이거 분열 좀 박아줘 얘한테.
분열 쿨.
여기, 여기 에이트 한 명.
열 없어, 지금.
차면 말할게요. 반피, 반쿨.
원래 내리, 내려, 원래 내려, 이제.
나 중앙 잡는다.
한 번 더.
자, 여기까지 먹.
분열 천백.
여기까지.
뒤에.
피는 안 보여요. 다음 분열, 분열 한 번 더 차면 갔다 올게.
원래 뒤에 거 먹어.
분열 쿨.
오른쪽에 하...
중앙에 클레어.
아, 사퍼버그 언제 고쳐, 이거. 통 안 보여.
하랑하고 벨저 둘 다 넣어.
저, 너, 이렇게 훑어봐, 훑어봐.
야, 여기
하랑 벨저, 여기 아이작 돌아왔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없어, 여기.
이럴 때 한 명 오 번 가서 좀 되는데.
중앙 클레어.
반피.
파랑 왔다.
저 벨저는 아까부터 분열 받는데 안 도망간다.
아까도 안 도망갔지.
전번에도 그렇게 쳐버렸잖아.
아까 그 로드빅 아니야?
어.
발리 맞았어?
쟤 지금 피 없어.
한번 들어가 보자, 그냥.
오른쪽에
쟤 지금 반피야?
나 왼쪽 이거 먹고.
야, 안개 쪽에 사다감이 써본다? 아니다, 갈게.
가운데 하랑.
없네? 또 분열 박아줘.
쿨.
온.
원료가 쳐줘.
반피.
원료가 잡아봐. 원료가 잡아.
또 민다.
어? 내가 뭐라고?
중앙, 중앙 하라.
아이작 들어온다. 나 아이작.
아, 야.
대도엔 빠졌고. 쓰레기 잡혔다.
잠깐만, 나 이거, 아.
메이트, 메이트.
아, 들어갔다.
나 죽었어.
나 죽었어, 나도 죽었어.
아, 왜 꼈어?
어, 뭐야. 어떻게 알았지?
컷.
야, 클리어 개피. 나 다이.
야야야, 이걸 여기다 주고 가면 어떡해, 이 씨발.
그래도 버텼다. 야, 상보랑이 물린 거 치고는 한타 잘 들어갔어.
아이작 존나 무섭네. 끝까지 따라와 미친.
하랑, 하랑 누가 땄어, 방금?
로드빅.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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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잘했어? 아니, 도핑기가 없어가지고 치명이 안 터졌단 말이야, 아까.
아까 내가 자리를 잘못
클레어랑 하랑 둘 다 맞았.
말레 궁은 잘 들어갔는데 아무도 안 죽더라고.
한타가 순정 따로 나가지고 호랑이 맞았어.
내가 먼저 잘렸어. 그리고
어, 맞아. 이거는 잘못, 잘못된 거야, 이거. 이렇게 계속 보고 있었다는, 보고 있었는데.
왜 보고 있더라고요?
아니, 아니, 야, 우리 이거 쟤네 마타 할 거면 우리 마타 하자.
지금 가요.
저희 디티.
아,
기다려봐. 여기 있는데 다? 마타해?
소리 다 들려요.
골목 좀 봐줘.
내가 여기 볼게요. 홍남 봐줘요, 올려가.
중앙?
어, 내가 뭐.
아니 빨리 못 오게 시간 좀 줄게.
반피.
어, 다 들어있다.
깼어요.
아, 잠깐만, 못 잡았다.
하락 물었다.
사람 물었다.
파랑 개피.
예, 개피.
벨저 나온다. 쪽, 생각 쪽. 내 모습 쪽.
유성작 삑.
파랑 집 갔어.
아이작 롤링 빠졌고. 원래 나랑 이거 따자.
난 뒤로 돌아간다 이거.
반피야.
아, 어?
클빔 나왔고. 아이작 필.
아이작 필.
파랑 컷.
잠깐만, 벨저.
아이작 컷.
컷.
벨저 물어.
눌렀다. 벨저 컷.
컷.
가자.
플랫 컷. 나이스.
아니, 아니다, 아니다. 스쳤다, 스쳤다.
내가 앞에 봐야 되는데, 이거.
그래 중앙에 아직 있어.
꼈어.
사이드 볼게요.
뜬다, 애들.
반피. 하락 나올, 아, 벨저 나올 때 빠질게.
젤로 온다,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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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별절 안 빼.
왜 맞았어?
빠질게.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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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루드빅 끌 수 있어?
아까 하랑 먹고 허리 샀어.
간단해.
아,
야, 나 물리는 거 아니야, 이거? 아, 물렸다.
어, 물, 빼, 빼, 빼.
조심하세요.
들어와. 야, 이거 끌고 와라.
예.
이거 분열 한번 던질게.
중앙 라인 한번 보고 간다.
앞에 클리어, 앞에 클리어 있다.
내가 드랙 붙어있.
나 이거 상자 깨고 가도 돼?
중앙 밀어야 돼.
나 내가 내가 마를렌으로 갈게. 마를렌 가.
트로퍼 피변.
아직 많아?
반피나면 말해. 아이작 물게.
왼쪽 벨저.
반피.
반피.
벨, 나 제킬대 붙는다.
아이작 물었다.
롤링 빠졌고.
컷.
그냥 유성창 던진다.
컷, 컷, 컷.
유성창 햇! 레이튼 개피에 뭐 하나 개피거든 지금. 잔나비 빠졌고. 나선창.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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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죽나? 죽었어.
이거 아니야.
전자기 한번 끊었고.
자,
아, 파랑이 저걸 안 맞았네, 레퀴엠을.
레이튼 넉. 아, 레이튼 안 누웠다.
나, 나 죽어, 이러.
나 버틴다.
사람 봐줘야 돼. 나 죽어.
레이튼 컷.
레이튼 컷.
아, 이게
야, 야, 야. 나 물렸어?
하랑 개피. 필름 나오겠다.
이거 봐줘야 돼.
클리어 컷.
빨리 빨리 빨리. 아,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야, 야, 잘못했어.
아이작 잡기 중. 하랑 심판. 하랑 컷.
어, 내가 알아서 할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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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알아서 할게. 어,
나선창.
미친.
그래, 그래, 죽었어.
아, 씨발, 진짜. 얘 한 대야, 그냥.
아, 점프 뛰어.
아, 벨저 조싸기 개 씨발.
좀만 기다려. 오 초만 기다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아이작 컷.
아이작 컷.
아, 그럼 나 일 먹을게.
어.
아저씨. 나선창. 와.
타워, 타워, 타워. 된다.
나 방금 씨발 한타 때 아이작 잡기 한 세 번 한 기분이야.
일 먹으면서 올라갈게요.
알았어. 내가 여기서 벨저한테, 벨저랑 클레어한테 홀딩당해가지고.
아, 솔직히 마를렌, 마를렌 평타도 일직선으로 나갔으면 좋겠다.
어, 뭐야?
원래 이거 먹어야지.
아, 그렇네.
아, 짜증나. <laughs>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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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이제.
어, 더, 더 닮아. 가자.
아, 레이튼 족같은 똥개새끼 씨발.
미친놈아.
<laughs> 야, 옆에 레이튼 유저 있습니다.
개새끼야. 나 내가, 내가 그래서
플레이.
구해줬는데, 구해줬는데, 레이튼 똥개래.
아, 근데 상대 레이튼 저 그냥 뺏은 거 같은데?
어, 그냥 뺏은 거야. 못해.
그냥 정말?
되게 이상하게 플레이해.
아니, 일 티 했다가 진입도 못해.
빅메이트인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원래.
근데 일 티야, 일 티. 발리 한 대야.
나 그래서 이장 이티 일바에 계속 벨 타는데, 벨저.
왼쪽에서 하나 타고 볼까, 이거?
가보자, 가보자.
나 분열 없어.
저, 일단 저 잡, 저거 잡고 가자.
밸런스를 타야 되는데 그 뽕 갔었지.
여기 보입니까?
못 물었어.
못 물었어?
어, 못 물었어.
빠져야 된다, 재료.
중앙 라인 밀렸어요.
그, 뭐지?
가운데 클리어.
루드빅이 피 잡는 건 되는데 뭔가 한 방에 기 묶는 거는 힘들구나, 얘가.
네, 한 방에 묶는 거 힘든데, 한, 한 명 한 명은 괜찮아요.
어, 한 명 한 명장 괜찮은 거.
너 레이튼 뺏기면은 그냥 루드빅 하면 되겠다.
오른쪽 라인 라인.
그러니까 요즘 연습, 연습 중이, 연습 중이에요.
어, 루드빅 괜찮다니까?
벨전 저랑 안 맞아가지고 사실. 아직당
먹었어?
어.
엑셀까지 먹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
Trooper 뭐야?
어, 에스알까지 있으니까 뭐 쓸만할 것 같은데?
이렇게 계속 라인 밀면서 계속 이러면 쟤들 뺄 수밖에 없어. 지금 쟤들 라인 안 밀잖아. 우리 밀고 있는데.
아, 이거 하랑 노린다.
아.
아, 팔백 점이네. 미쳤다.
궁 필요하면 말해.
클레어 개피. 블링크 빠졌고.
아이작 조심해라 그쪽에. 아이작 조심해라.
아이작 레런 빠졌고. 일버. 잔나비
일 번 잠깐만.
예.
빠졌고.
별점 물었다.
아이작 아야 피생 여기 먹어.
별점.
야 벨전 벨전 가. 나, 나 죽어야 될 것 같아. 과연.
루드빅도 그냥 유성창 한번 깔았다.
못 따라간다 이거.
나와봐.
뺄 수 있으면 빼야 돼. 이거 빼, 빼, 빼.
못 따라 못 따라 못 따라.
아, 아쉽다.
나 시야 한번 볼 거야, 그냥.
난 건데 내가 거리 거리 조절 못했다.
음, 너무 깊숙이 들어갔어.
일 번 일 번 홀딩 할 수 있었는데.
애들 다 내려와. 중앙으로 와.
지금 일 번랑 못 빠졌죠? 우리 우리 공 다 빠졌.
저기 일 번밖에 안 빠졌을걸?
그래요?
쓰레기 빠졌냐?
몰라.
안 빠졌어.
Trooper 먹는다.
별점 피 좀 깎자. 아, 라인 좀 밀자, 라인. 트루퍼 죽었다.
야, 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저 트루퍼 무슨 버프냐?
전지야.
아,
이칠사구.
나 뒤에서 보고 있을 거야.
아 뒤엔 내가 봐야 돼.
내가 더 나와야 이제.
내가 오른쪽 보고 있을게.
왔다 왔다.
아, 풀렸어.
괜찮아 괜찮아.
노기작.
내가 더,
녹임 녹이면 돼 녹이면 돼.
개피.
뭐야, 뭐야, 왜 안 빠져?
옆에 옆에.
어.
야, 나 옆에?
클레어 컷? 아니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야. 반피, 반피.
나 이거 오래 못 버텨.
뺄 수 있으면 빼.
나 죽, 죽으려나?
로열가드 없었어?
죽었다. 저 로열가드. 아니, 캔.
아까 아이작한테 썼어.
아니, 방금 근데 왜 발리 안 맞았어, 아이작?
몰라.
오 어디 갔어? 나 너 어디 가는 거야?
나 템페로 열심히 나 홀딩했는데 아이작 딜이 안 들어와.
로드빅은 살려야 되는. 로드빅 하랑 반피.
야, 발리를 아이작한테 맞췄거든?
이따가
근데 발리가 사라졌어.
미안해. 나 간다.
한 번 더.
<laughs>
잘가.
와, 진짜 사프 왜 이래, 오늘? 와, 발리 사라진 거 보고 존나 어이없네.
배 사라졌다고요?
발리가 사라졌다고.
증발했어.
사라진 스킬이 있나?
아이작한테 던졌는데 발리가 증발을 했다고.
여기 누군가 불능력자가 증발시켰어.
아니, 심지어 원류가 뭐지? 템페로 돌리고 있는 거 공중에 떠 있는 거에다 던졌는데 갑자기 증발했어. 데미지 안 들어가고.
오른쪽 링 먹어라.
아, 클레어한테 분열 날릴 수 있었는데 맞았으면 죽었을 텐데 아까.
진짜 아깝다.
그니까.
오른쪽 링 먹자. 올리비, 아이, 트로피, 에이, 타워 먹겠다, 이거. 내가 먹어야지.
아, 궁 있어?
형
나 궁 있어.
오케이.
나 줘야 돼.
나 한 바퀴 돌아볼게.
나 이티바 이열이까지 나왔다.
아, 스페이스가 없네.
여기 애들 다 있다.
나 밀었어?
근데, 얘 아직 배려, 배려 못했는데?
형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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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궁 빠졌다.
따자.
한번 빠질게 나.
이거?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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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원래 뺄 수 있으면 빼.
근데 따도 되는데? 아니다. 아이작
이거 아이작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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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반 아이작 반
따자.
빼야, 빼야 돼, 빼야 돼.
아이작 반 아이작 반.
아이작은 살 수 있어?
아니야.
아니야, 못 따, 못 따, 못 따.
스페이스가 없었어.
아, 나 이거 어쩌냐, 씨. 아,
형, 그냥 이렇게, 이렇게 돌아와요, 이렇게.
아, 그 시야가 보일 텐데.
거기, 거기, 거기 있던가요, 여기.
이렇게 가야 돼.
있던가요?
이렇게 가야 돼.
아니면 한번 묶어보든가. 궁 있으니까 다.
일로 가서 한번 해보자.
어, 이십오 초? 십 초?
죽었다 트롭.
아니, 아직 안 했어. 빼자, 빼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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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공지야.
이오일일.
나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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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나와요.
형, 공지보다 저 뒤에 가야 돼요.
오 번 버려.
아, 나 강, 강철 들켰어.
아니, 그냥 쭉 내려와.
좀 데려와. 이거 먹자 그냥.
사, 오 번, 오 번.
근데 어차피
오 번 버려야 돼, 오 번 버려야 돼.
오 번 때린다고 형 안 볼걸요?
오 번 쪽에 두 개인갑다.
오는 김에 강철도 잡지? 내가 잡을게.
올려나 애들? 오겠다. 더 온다.
보자 따겠는데? 반피야. 보자 죽겠다 이거.
원래. 알았다, 보자.
나 한 바퀴 돈다, 이거. 이렇게 돈다.
라인 좀 올리고 가야 돼요, 형.
내가 올릴게.
라인,
옆에 봐줘, 오른쪽 살짝만.
오른쪽 라인은 올리지 말자.
어, 안 올려, 안 올려. 오른쪽만 봐달라.
일단 한번 볼게.
우리 궁 다 있고, 쟤들 궁 몇 개 있냐?
사리면서. 쟤네 궁.
일 번, 일 번, 일 번 쳤을 거야, 아마.
여기 라인 다 밀, 천천히 밀면서 올라. 파랑 여기에 잔나비 깔았다.
에,
아이작 뒤에.
여기다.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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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일 번, 됐어?
나 누웠다 한번.
나, 죽- 나 죽겠다. 죽어 나 죽어.
야, 다 빼, 다 빼, 다 빼.
어, 형 왜 이래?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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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나이스.
별자 공캔.
아, 야, 엘통 개새끼다.
아.
내가 뒤로 도는데 아이작도 거기 더 돌았어.
아, 엘통, 씨발.
서로 돌았네.
한타가 안 된다, 이렇게 하면.
평타 말고 그냥 가디언.
아.
시간 최대한 끌어야 되는데, 이거.
원래 오십 초니까 삼 초, 삼 초 이상은 버텨야 돼, 진짜.
야, 나 이러면 안 돼.
아,
글빔하고 다 끊었다.
레이트, 아, 레이트 해야 된다. 마를님 지금, 그래도 팀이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안 됐다. 깨졌다. 말람 봐줘야 돼, 형.
나 이러면 죽어, 그냥.
어, 말람 죽겠다. 말 죽었고.
아, 이거 못 봐, 이거.
지금 나한테 클레어랑 아이작 붙어 있어가지고 이거.
어, 끝났어, 이거.
저쪽 피해 계속 묶여있거든. 그냥 끝나.
아, 진짜.
원래
아,
끝났어.
재료 나니까 한번 해봐.
나 버틸 거냐 아까.
나이스.
둘. 근데 둘 다 안 죽었잖아 이번.
아, 잠깐만.
아,
끝이야.
아, 안 된다 이거.
부계정 들고 가줘요.
에, 졌어.
아, 이번 판 너무 많이 물렸다. 네.
아이작 카운터가 안 됐어 이번엔.
이거 그냥 너무 아이작.